大家好, 어, 这一个星期过得好吗? 예, 안녕하세요. 네, 한 주 동안 잘 계셨습니까? 어, 비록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있는 추세지만 아직도 하루에 뭐 이십만 명, 삼십만 명 이렇게 발생하고 있죠. 이십몇만 정도로 아직도 심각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항상, 예, 조심하시고요. 예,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 중국어 회화반 제팔 강입니다. 여덟 번째 강의, 네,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지난 시간까지 제이 과 你现在住在哪儿 어법, 본문, 그 다음에 그림 보고 말하기 연습 문제 어, 까지 했는데요. 오늘은 우리 음, 삼십칠 쪽에 있는 연습 문제를 해볼게요. 어, 제가 누차 말씀드린 연습 문제는 대부분 그 과의 어법과 관련된 연습이, 연습이다 그래 됐죠. 우리 동사 뒤에 在, 어디 어디에 뭐뭐 동사다 한 곳에 동작을 고정시킨다는 그런 의미가 있을 때 서울에 산다, 我住在首尔, 동사 뒤에 在가 있고요. 두 번째는 不 A 也不 B, A 하지도 않고 B 하지도 않고 <coughs> 딱 적당하다 할 때 우리 있었고요. 또 하나는 就是, 예, 就是는 <coughs> 문장 내용을 가볍게 전환할 때 쓰죠. 예, 다 어떠어떠한데 단지 좀 어떻다 할 때 쓰는 就是. 그 다음에 有点, 有点에 뭐다 그랬죠? 형용사 앞에 쓰여서 음, 불만족스러움을 나타낼 때, 네, 어, 좀 덥다, 좀 크다, 뭐 음식이 좀 짜다, 뭐 이럴 때 불만족스러움을 나타낼 때 有点 예, 썼었어요. 有点은 반드시 형용사 앞에 쓰여요. 이 기사에서 오늘은 우리 먼저 연습 문제 <coughs> 일 번을 <coughs> 해보겠습니다. 일 번은요, 음, 녹음 듣고 알맞는 답을 찾으세요. 이거였어요. 남자와 여자의 대화예요. 여자가 그래요, 먼저요. 어, 你在中国生活方便吗? 그랬어요. 여자가 你在中国生活方便吗? 그러니까 남자가 很方便，商店、银行、书店都在我家附近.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자가 또 물어봐요. 你在中国学汉语怎么样?你在中国学汉语怎么样? 그러니까 남자가 很有意思。我有很多中国朋友 그랬어요. 예. 就是 그랬어요. 就是 그러니까 여자가 就是什么? 예, 그러니까 남자가 就是我没有女朋友 그랬어요. 就是我没有女朋友。就是는 뭐다 그랬죠? 가볍게 전화한다 그랬죠. 앞에는 다 뭐 어떠한데? 예, 단지 我没有女朋友 이랬어요. 예, 다시 한번요. 여자가 그래요. <coughs> 여자가 你在中国生活方便吗? <coughs> 그러니까 남자가 很方便，商店、银行、书店都在我家附近。 여자가 또 물어요. 你在中国学汉语怎么样? 남자가 很有意思，我有很多中国朋友。就是 그러니까 여자가 就是什么? 그러니까 남자가 就是我没有女朋友 이랬어요. 여기까지 듣고 우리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 他家附近有什么?他家附近有什么? 방금 그 남자가 그랬죠. 예, 뭐, 뭐, 무엇이 다 우리 집 근처에 있다 이래 됐죠. 예. 여기 보면 他家附近有什么? A 学校, B 银行, C 饭店, <clears throat> D 邮局. 이 네 개 중에 他家附近 뭐가 있었죠? <clears throat> 예. 学校, 银行, 饭店, 邮局 네 개 중에 어느 게 있다 그래 됐죠? 예, 두 번째죠. 银行이다 그래 됐죠. 예, 남자가 그랬죠. 很方便，商店、银行、书店都在我家附近 이래 됐죠. 商店、银行、书店. 예, 그러니까 여기는 银行이 나왔고요. 두 번째, 他现在没有什么. 예, 小明은 지금 남자, 남자 지금 뭐가 없죠? A, 女朋友, 여자친구. B, 中国朋友, 중국 친구. C, <coughs> 韩国朋友, 한국 친구. D, 男朋友, 남자친구. 뭐가 없다 그랬죠? 예. 남자가 대답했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니까 여자친구가 없겠죠. 예, 그래서 일 번 <laughs> 女朋友, 女 <coughs> 女朋友, 여자친구. 그래서 일 번에, 일 번은 두 가지인데요. 두 문제인데 일 번에 일 번은 B가 정답이고요. 은행. 그 다음에 일 번에 이 번은 A, 女朋友. 이게 정답입니다.
요거는 우리 일 번 문제였고요. 두 번째, 이 번 볼게요. 아래의 단어를 이용하여 완전한 문장을 만드세요. 단어가 몇 개 있었죠? 여기 보면 有点, 두 번째 不 A 也不 B, 세 번째요 就是, 네 번째요 住在. 이거의 네 개 어법이었죠. 예. 예, 이 네 개의 어법으로 문장 만들게요. 일 번 你 무슨 날, 너 어디에 뭐마니 이런 뜻이게 되겠죠. 그러니까 위에 네 개 단어 중에 뭘 써야 되죠? 你住在哪儿 해야 되죠. 你住在哪儿. 그래요? 너 어디에 사니? 이거죠. 네, 你住在哪儿. <coughs> 두 번째 보겠습니다. 我喜欢吃韩国菜和 <coughs> 中国菜。我喜欢吃韩国菜和中国菜。 그 다음에 뒤에 뭐뭐 不喜欢吃日本菜。 이거는 뭐가 들어가야 되죠? 나는 한국 요리와 중국 요리는 <laughs> 즐겨 먹는데 일본 요리는 싫다. 뭐겠어요? 就是가 들어가야 되겠죠. 就是. 예. 그래서 뭐죠? 나는 한국 요리, 중국 요리 좋은데, 예, 단지 일본 요리는 싫다. <coughs> 다음에 세 번째요. 北京的生活不方便. 예, 북경의 생활은 불편하다. 근데 여기 앞에 뭐 해야 되겠죠? 불편하다, 方便 자체가 뭐죠? 형용사였었죠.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되죠? 아, 북경 생활은 좀 불편해요. 좀이라는 단어가 있죠. 그래서 뭐죠? 有点 쓰면 되죠. 일 대 쓰는 거예요. 불편한 건 내가 원치 않는 거잖아요. 불만족스러운 일이잖아요. 예, 그래서 北京的生活有点不方便 이렇게 하면 돼요. 北京的生活有点不方便。 <clears throat> 네 번째, 这双鞋大, 그다음에 小, 크지도 작지도 않다 이런 형식으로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这双鞋不大也不小 이렇게 하면 되겠죠. 不 A 也不 B 이런 격식이잖아요. 예, 그래서 这双鞋不大也不小. 예, 그러면 이 신발은 크지도 작지도 않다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두 번째 문제였습니다. 세 번째 문제 볼게요. 이거는 把下面的韩国语翻译成汉语 아래 한국어를 중국어로 옮기기예요. 저는 학교 근처에 삽니다. 저는 학교 근처에 삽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clears throat> 나는 학교 근처에 삽니다. 예, 我. 그 다음에 뭐죠? 장소가 뭐죠? 学校附近. 예? 그 다음에 동사가 뭐였죠? 살다. 살다는 뭐다 그랬죠? 住다 그래 됐죠. 그 다음에 장소, 여기에 산다 하니까 여기 뭐, 뭐가 와야 되죠? 그렇죠. 在. 그래서 我住在学校附近 이렇게 해야 돼요. 我住在学校附近. 첫 번째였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 학교는 크지도 작지도 않다. 크지도 작지도 않다. 우리 좀 전에 뭘 배웠죠? 不 A, 也不 이런 격식이었죠. 그러니까 우리 학교, 我们学校 크다, 大, 작다, 小. 그래서 뭐죠? 我们学校不大也不小 이렇게 하면 되겠죠. 我们学校不大也不小 해야 우리 학교는 크지도 작지도 않아요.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세 번째, 오늘 날씨가 좋은데 단지 좀 더워요. 오늘 날씨가 좋은데 단지 좀 더, 더워요. 이거는 약간의 전환이다 그랬죠. 전환이고, 그 다음에 또 뭐다 그랬죠? 아쉬움을 나타냈다 그랬죠. 날씨 좋은데 단지 좀 덥다 이게 썼죠. 그래서 뭐죠? 오늘 날씨 좋다. 今天 날씨 天气很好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단지 좀 덥다. 就是 우리 좀 전에 배웠죠. 就是. 그 다음에 뭐죠? 덥다. 더운데 뭐죠? 좀 덥다. 이게 좀 더우니까 뭐죠? 불만족스러운 거죠. 나는 더운 걸 원치 않는데. 그러니까 이때 뭐죠? 有点을 쓰죠. 就是有点 그 다음에 뭐죠? 덥다? 热. 이렇게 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뭐죠? 今天天气很好，就是有点热. 이렇게 하면 오늘 날씨는 좋은데 단지 좀 덥다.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마지막 문제 볼게요. 당신 회사의 조건이 어떻습니까? 예? 당신 회사의 조건이 어떻습니까? 예? 이건 어떻게 하면 되죠? 너네 회사. 你们公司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죠? 뭐죠? 你公司 하면 되겠죠. 그 다음 뭐죠? 조건. 조건은 뭐였죠? 우리 条件 배웠죠. 条件. 어때요? 할 때 우리 물어본 거 뭐였었죠? 어때요? 어떻습니까? 怎么样?
이렇게 하면 되죠. 예, 그래서 你公司条件怎么样? 예, 你公司条件怎么样? 혹은 你们公司 해도 돼요. 이거는 별 차이 없어요. 你们公司条件怎么样? 이렇게 하면 너희 회사 조건이 어떠니? 예, 이거였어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까지 예, 제이 과는 우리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이 과를 통해서 우리 네 개 문법, 어법 배웠죠. 동사 뒤에 在가 있는 거. 住在 장소 그러면 어느 장소에 내가 住在니까 그때는 살고 있다. 그 다음에 放在 뒤에 장소면 어디 어디 어느 어느 장소에 放이니까 동사가 放이니까 놓다. 그러니까 물건을 어디 어디에 놓다 할 때는 放在 그 다음에 장소. 책상 위 하면 桌子上. 그 다음에 뭐죠? 放在床上 하면 床은 침대잖아요. 침대 위. 그러니까 침대 위에 놓다. 이거였고요. 두 번째는 뭐였었죠? 不 A 也不 B. A 하지도 B 하지도 않다. 세 번째는 뭐였었죠? 就是 단지 뭐뭐하다. 예, 가볍게 전환할 때. 네 번째는 불만족스러움을 나타낼 때. 有点 이거였어요. 그래서 이것으로 우리 제이 과는 우리 이것으로 마치고요. 어, 여기 보면 중국의 주거 문화에 대한 설명이 간단히 있는데요. 예, 중국도 지금 어, 주택, 한국으로 말하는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예, 건, 건설되어 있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예, 아파트에 지금 입주하고 저 살고 있거든요. 어, 저 중국도 지금은 음, 어느 지역은 일부 지역에는 집값이 한국보다 더 비싼 데도 있어요. 예, 그렇고 어, 한국과 다른 점은 중국에는 아파트에 입주할 때요. 한국에는 인테리어랑 뭐 다 돼서 그래서 사람만 들어가면 살, 들어가면 되지만 중국에는 아니에요. 중국에는 밖에 대문만 있고요. 안에는 콘크리트 벽 그대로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테리어나 모든 그거는 본인이 다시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걸 어, 여러분이 어, 중국에는 그런 형식이구나. 완제품이 아니고 완성품이 아닌 예, 내가 다시 인테리어를 해야 돼요. 장식을 안에 들어가면 문짝도 없어요. 대문도 없고 그래서 콘크리트 벽만 있어요. 안에는. 예, 그래서 그걸 내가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가 인테리어를 해서 살, 그, 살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는 어, 온돌방이잖아요. 난방을 바닥으로 가지고 중국에는 아니에요. <coughs> 중국에는 어, <coughs> 뜨거운 물이나 김으로 그러니까 벽으로 가요. 그래서 어, 한국하고 조금 틀리는 그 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중국도 이제는 아파트가 개인 소유로 사고 팔고 예, 매매가 가능해요. 네. 어, 아파트에 대해서는 어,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어, 나머지 시간은 우리 계속 진도 나가겠습니다. 제삼 과요. 예, 你看过秘密花园吗? 예, 어, 시크릿 가든 본 적 있나요? 예, 제목입니다. 먼저 우리 사십일 페이지에 음, 단어 먼저 보겠습니다. 세 단어요.
첫 번째, 예, 사십일 페이지 세 단어 첫 번째 过. 이거 过는 옛날에 우리 过 이거 배우는 그때는 사성이었어요. 사성. 그래서 그때는 동사예요. 동사. 그래서 뭐 어디 어느 지역을 건너가다, 넘어가다, 지나가다 할 때 다 이거 过예요. 혹은 시간이나 생활을 보내다 할 때도 过. 근데 오늘은 조사로 나왔어요. 조사니까 동사 뒤에 쓰여요. 동사 뒤에 쓰여서 과거의 경험을 나타내요. 뭐뭐 한 적 있다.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본 적이 있다. 보다 看이잖아요. 그러면 看过. 예, 그러면 이때는 본 적이 있다. 그래서 일대 이거 过는 경성이에요. 경성. 성조가 없어요. 경성. 그래서 看过. 예, 그러면 본 적이 있다. 그러면 같은 위치로 가다 去잖아요. 그러면 내가 난 그곳에 간 적이 있어. 가본 적이 있어. 去过. 다음에 먹다 吃. 먹어본 적이 있다. 吃过. 그렇죠. 이렇게요. 예, 그래서 어, 동사 뒤에 쓰여서 동, 과거의 경험을 나타내. 뭐뭐 해본 적이 있다. 뭐뭐 한 적이 있다. 이렇게요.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 秘密花园이에요. 이거 앞에 秘密 두 글자는 비밀이라는 뜻이에요. 비밀. 그 다음에 花园, 이거는 말 그대로 화원. 예. 그래서 실제는 秘密花园 중국 들어서 따지면 비밀의 화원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한국 드라마 시크릿 가든이라고 드라마가 있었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한국 드라마. 예. <clears throat> 세 번째요. 还. 여기서 还는 부사예요. 아직, 여전히. 그 다음에 또. 예, 또도 돼요. 예, 시, 어, 수량이나 어, 시간의 범위나 확대를 말하는 거예요. 예, 또. 그 다음에 可是 이거는 우리 옛날에 많이 배웠어요. 전화할 때 쓰는 可是도 되고요. 但 <coughs> 但是도 되고요. 다 뭐죠? 그러나, 그렇지만 할 때 쓰는 거예요. <clears throat> 다음에 听说,听说 원래는 글자만 따지면 听은 듣다, 说는 말하다, 듣고 말하다인데 이거는 听说는 한 개 단어예요. 듣자니. 예, 듣자니. 그러니까 <coughs> 내가 누구한테 뭘 들었을 때, 어, 오후에 비 온대. 그러니까 내가 누구한테 들으니 오후에 비 온다 그러잖아요. 그럴 때 听说下午 예, 下雨 하고 听说下午有雨 이렇게 하면 듣자니 비가 온대. 오후에 비가 온대. 혹은 한국으로 따지면 그죠? 오후에 비 온대. 이 자체가 뭐뭐 한대. 이 자체가 뭐죠? 내가 누구한테 들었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듣자니 뭐뭐래 이거고요.
그래서 그저 목적 없을 때, 누구라는 목적 없을 때는 그저 听说 <coughs> 뭐뭐 하면 되고요. 뭐 그게 아닌 목적어가 있을 때, 사람이 나올 때, 엄마가 그러시는데 오후에 비 온대. 그러니까 내가 엄마한테 들은 거예요. 그럴 때는 妈妈라는 목적어가 있잖아요. 이 목적어는 听说 사이에 와야 돼요. 그래서 听妈妈说下午有雨 이렇게요. 혹은 일기예보를 들으니 <laughs> 오후에 비 온대. <coughs> 일기예보가 天气预报예요. 天气预报. 그래서 <coughs> 일기예보를 들으니 하면 听天气预报说 이렇게요. 그래서 누구한테 들었다, 누구라는 목적어 있을 때는 그 목적어는 听说 사이에 위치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래 遍. 遍은 한 번, 한 회, 동작의 횟수를 나타내는 단위예요. 근데 이거 遍은 어, 처음부터 끝까지라는 어, 뜻을 <coughs> 내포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영화를 나는 두 번 봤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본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我看过两遍. 그 다음에 또 뭐죠? 소설책. 이것도 같죠. 내가 이, 이 책 나 두 번이나 읽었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었다는 뜻이 되죠. 네. 그래서 이런 극을 쓸 때, 예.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라는 뜻을 포함한 한 번을 말할 때 一遍 하는 거예요. 다음에 아래 有意思.有意思는 재미있다는 뜻이에요. 반대는 뭐죠? 没有意思 하면 돼요. 재미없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그저 意思는요. 그저 意思는 이것도 한 개 단어예요. 의미 혹은 뜻. 이거예요. 그래서 什么意思? 그러면 무슨 의미야? 무슨 뜻이야? 이렇게 말하면 돼요. 다음에 特别.特别는 말 그대로 부사예요. 부사. 그래서 특히 어떻다, 매우 어떻다. 그래서 형, 형용사 앞에 쓰여서 特别好, 그러면 어, 특별히 좋아. 그 다음에 特别好吃, 특별히 맛, 맛이 좋아, 맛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아래 一起. 예, 一起는 함께. 그 다음에 太 뭐뭐了. 예, 이거는 약간 너무 뭐뭐하다. 그래서 이거는 과장이나 감탄의 뜻을 나타낼 때 써요. 그래서 중간에 형용사가 와요. 과장이나 감탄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뭐죠? 뭐 太好了, 뭔가 어, 너무 좋다. 그 다음에 산에 혹은 어디 경치 좋은 데 가는데 산이 너무 아름다워요. 太美了 그렇죠. 그러면 너무 아름답다. 과장이나 감탄의 뜻을 할 때 太 뭐뭐了 중간에 형용사가 들어가요. 이것도 우리 많이 써요.
내가 감탄할 때 대부분 太 뭐뭐了 이런 격식으로 많이 써요. 예, 혹은 과장할 때 약간의 과장의 말도 있을 때도 太 뭐뭐了 이렇게 써요. 그래서 이게 오늘 우리가 배울 어, 단어입니다. 제가 한 번만 읽어볼게요. 过秘密花园还可是听说变有意思特别一起太了 예, 이렇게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시간상 어, 여기까지 수업하고요. 오늘도 제가 예, 퀴즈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제가 퀴즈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말이 있어요. 이게 제가 중국어로 한마디 할 때는 여러분은 한국어로 우리말로 무슨 뜻인지 여러분이 맞추시는 겁니다. 这个饭店什么都好。这个饭店什么都好，就是有点小。这个饭店什么都好，就是有点小。 이 말이 우리말로 무슨 뜻일까요? 什么都好는 뭐였었죠? 什么都好。什么都 그러니까 아무거나 다 好 좋다. 무엇이든 다 좋다. 그러니까 다 좋다. 이런 뜻이 되겠죠. 다시 한번요. 这个饭店什么都好，就是有点小。这个饭店什么都好，就是有点小。 예, 이 말이, 이 말이 우리, 우리말로 무슨 뜻인지 예, 맞추시는 겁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大家再见。